지금 아침 6시인데요. 제가 최근에 알았어요. 최근에 이 날씨에 먹으면 진짜 기가 막힌 음식이 있어서 아침 일찍 좀 출발해 보려고요. 이런 날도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었어. 아침 일찍. 같이 가보시죠. 와, 진짜 오랜만에 본다. 진짜 오랜만이다. 강남 면허 시험장. 옛날에는 여기서 맨날 나 너 만나면 왜 옛날 옛날 그러냐. 옛날에 여기서 막 시험 보려고 그러면 한 달, 두 달씩 막 기다리고 그랬어.
사람이 많아서?
여기 다 몰려가지고. 근데 요새는 그렇게 안 걸린다 그러더라고. 내 친구 중에 8번 떨어진 친구 있는데, 8번. <laughs> 너 한 번에 붙었니?
네.
오, 브레인이네. 국가고시인데 나름. 안 피곤해? <laughs> 아침 일찍. <laughs> 내가 최근에 알게 된 곳인데 중앙해장이라고 선지해장국 파는 데인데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모닝 소주 한잔 하려고. 모소 알아? 모소? 모닝 소주? 원래 낮술은 애미애비도 몰라 본다 그러는데 모닝 소주는 <laughs> 난 도대체 어떤 포인트에서 웃겨가지고 혼자 웃는 거냐?
그니까.
<laughs> 잠이 <laughs> 들 깬 것 같아.
이미 취했는데.
해장하러 가자. 아, 진짜 오랜만이다. 아무리 유튜브 촬영이지만 너무 아침 일찍 아니냐? <laughs>
심지어 아직 오픈도 안 했어.
지금 몇 시야?
6시 58분이야.
<laughs> 7시 오픈이잖아. 나 너무 이렇게 아침 일찍이면 안 먹힐 것 같은데? 열정, 열정, 열정! 이거 뭐야, 이건 또. 이거 그거네. 시뮬레이션 이거. 야, 컴퓨터로 하는 거네, 컴퓨터로. 확실히 면허 시험장 근처라 사진 찍는 데 많네. 명함 사진. 이거 용도는 의자인가? 기다리라고. 사진 찍고 밖에서 기다리라고. 저는 해장국 하면 양평 해장국이 시원하고 그냥 최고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중앙해장을 맛보고 나서는 양평해장국은 살짝, 예, 아쉬운 느낌이 있습니다. 아침에 손님 꽤 있는데?
대박.
벌써 웨이팅이?
우리가 1등이 아니었어.
7시부터? 중앙해장. 선지해장국, 내장탕, 양지곰탕, 우족탕.
너 고추 좋아하잖아. 매운 거 많이 넣어줄게.
네.
하나 더 넣어. 아, 맛있겠다. 아, 맛있겠다. 맛있어. 맛있는데 고추기름 살짝만 더 넣어. 아니다. 안 넣을래. 딱 맛있어 지금. 아, 소스를 시켜야 되는데 아무도 드시는 분이 없네요. 소주 한 병만 주세요.
소스 뭘로 드릴 거예요?
참이슬이요. 아, 행복하다. 선지가 맛있더라고. 나 어릴 때 이 내장 이거 뭐냐 천엽이랑 이런 거, 아, 무슨 벌레같이 생긴 걸 사람들이 저렇게 먹고 있냐 이랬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. 너무 맛있다.
다른 선지해장국집들에 비해서 좀 깔끔한 편이고 잡내가 없어. 국밥 냄새나서 못 드시는 분들 많잖아. 드시기에도 깔끔하네. 아침 7시에 오픈하는데 매니아들이 많다. 야, 근데 지금 메뉴판을 봤는데 국밥 한 그릇에 12,000원이면 비싸긴 하다.
근데 요즘 밥값이 다 10,000원 이상, 10,000원으로 먹을 수 있는 것도 별로 없는 거 아니에요?
그러네. 술 땡기네. 아침에 마시니까 와, 확 한다 이게. 와, 확 취한다. 모쏠이, 아, 모쏠이 아니야. 모쏘가 세네. 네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아, 잘 먹었다 진짜.
얼굴이 토마토 됐어요, 토마토.
나는야 케찹 될 거야.